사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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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십. 앞에, 앞에, 제 앞에, 제 앞에. 형 바로 오른쪽. 거기 담벼락 붙었어요. 빨간색 옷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여기도 있어, 저기도 있어.
걔 두 명이에요. 왼쪽에.
아, 얘 두 명이야?
네, 걔 두 명이에요. 왼쪽.
그러면 한 명이 어디인지 모르는 거네.
한 명 지금 형 앞에 있다니까요. 거기. 네, 거기. 삼십오 방향. 삼십오 방향, 삼십오 방향.
아,
삼십오, 삼십오.
여기 원하는 거 아니야, 여기?
아니, 삼십오, 삼십오.
아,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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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조용히 해봐, 조용히 해봐. 형 뒤쪽에도 있단 말이야. 이게 이 대 일 대 일이잖아.
그런 거 같아요.
어. 어차피 형은 자기랑 개 좋아. 저기 한 마리 뛴다. 한 마리 더 올 거야.
거기 수류탄이면 딱,
수류탄이 없어, 지금.
아니, 형이 딱 죽기 좋은 장. <laughs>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쟤 혼자라서 해.
어, 한 마리 기절, 한 마리 기절. 어, 오른쪽에, 오, 오른쪽 있다니까요, 거기.
어.
예.
따로다, 따로다, 따로다. 저기 엎드리는 거 보이지? 앉아있는
일일일일, 아니, 이일일일이네. 형, 형.
거. 어. 아니야, 이제 일일일이야. 저기 트럭에 하나, 여기 하나. 쟤만 따면 돼, 나는.
그냥, 가, 그냥 가만히 형, 꿀, 꿀 빠는 것도 좋죠.
음, 어차피 내 거야, 이거. 자기랑 출발할 때 가가지고 잡으면 되잖아. 문 열었다. 개필 때 가가지고 바로 잡으면 되지.
형, 혹시 구상 많아요?
어? 아니, 하나밖에 없어서 그래. 조용히 해봐.
제 거 구상 좀 있는데.
너 거 구상 먹으면 내가 죽어, 지금.
드링크하고.
싸운다.
싸운다. 어? 형, 제 마지막 컷. 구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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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상. 어, 제 싸요, 싸요, 싸요. 아이고.
와. 씨발.
<laughs>
아, 짜증나.
괜찮아요, 형, 형이 졸리셔서 그래요.
어, 잘 안 된다. 자, 음.
얼른 주무세요. 네.